홈스피탈이란 이제 집이 곧 병원이라는 의미의 트렌드 키워드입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비대면 진료와 셀프 헬스케어 서비스에 대한 수요 증가와 기술 발전 및 규제 완화로 관련 산업은 더욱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최근 인공지능, 빅데이터, 의료 데이터 등 최첨단 정보기술을 활용한 헬스케어 기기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스카이랩스의 반지형 기기 카트원 플러스는 산소포화 심방세동의 정밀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원소프트다임의 피트러스 플러스는 초간단 작동을 통해 체성분 분석 결과를 휴대폰으로 전송합니다. 뿐만 아니라 스타트업 모노랩스의 IM은 이 회사 AI 기술을 토대로 문진을 통한 개인 건강 상태, 생활 습관 등을 분석하고 진단에 가장 최적화된 영양제를 추천해 줍니다. 특히 비대면 시대에 맞춰 스마트폰으로 영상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오프라인 매장을 가지 않아도 되는 장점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미래는 홈스피탈의 시대입니다. 100세 고령화 시대에 여러분의 건강관리도 이제 스마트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